자, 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의 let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한국어로 번역된 상태로 이 화면을 보고 있어가지고 이 let이라는 게 이제 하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하자가 아니고 이 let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이제 이에스식스 버전 이천십오 년 이후에 소개된 어, 키워드다. 특징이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let이라는 걸로 어, 변수를 선언하면 어, 그 다음에는 다시 선언할 수 없다 라고 돼 있죠. 우리가 변수를 선언하는 거는 var로 선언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let, let으로도 선언할 수가 있는데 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 let 키워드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변수 a라는 걸 선언한다 라고 하면은 let a 이렇게 선언이 되겠죠. 그리고 어떤 값을 할당한다면 a에다가 일이라는 값을 할당한다면 a는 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이 선언과 할당을 한 번에 할 수도 있었죠. 그래서 let b는 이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이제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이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선언된 변수를 let을 이용해서 정의된 변수는 다시 선언할 수 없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선언을 하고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 키워드를 이용해서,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사용하기 전에, 변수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선언을 하고 사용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어, let을 이용해서 사용되는 변수, 정의된 변수에는 블록 범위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블록이라는 거는 이제 이 중괄호, 이, 이 중괄호 기호 안에 들어있는 어, 해당 코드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블록에 범위가 있다는 겁니다. 자, 뒤쪽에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선언할 수 없다라고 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죠. 자, let을 이용해서 아래쪽에 x, x라는 변수를 선언했어요. 그리고 John Doe라는 문자열 값을 선언된 변수 s, x에다가 할당을 했죠. 즉, 이 부분이 변수의 선언 부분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넣는 이런 행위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다음 줄에 let x하고 x라는 변수를 또 선언했어요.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x라는 변수가 이미 선언이 돼 있죠. 변수 x라고 하자 했죠. 그 다음에 또 x라고 하자. 어, 그러면은 이제 어, x라고 정의된 변수가 이미 있기 때문에 또다시 변수를 선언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은 이제 var, var var로 정의된 변수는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var x는 John Doe, 예, x라는 변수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John Doe라는 값을 할당을 했어요. 그 다음에 x라는 변수를 또 선언했죠. x라는 변수를 또 정의하고 영이라는 값을 넣었는데 let에서는 어, 이게 안 되지만은 var를 가지고 var를 가지고 사용할 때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var라는 키워드는 이제 이천십오 년 이전에 만들어진 브라우저에서 동작하고 싶다면 var라는 키워드를 사용하고 최신 브라우저인 경우에는 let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의 범위가 있죠. 어, 블록의 범위는 먼저 블록이라는 거는 이렇게 중괄호 기호를 이용해서 블록을 표현하고요. 자, 블록의 범위는 전역 범위와 함수 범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걸 이제 뭐 지역 변수, 뭐 전역 변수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밑에 한번 볼까요? 블록이라는 게 뭔지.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블록이 되는 거죠. 이 블록 안에서 어, x라는 변수를 어, 정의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x라는 변수는 이 블록 안에서만 유효한 변수가 되는 거예요. 자, 박스를 한번 쳐볼게요. 이 블록의 범위가 이렇게가 이제 블록의 범위가 되겠죠. 그러면 이 x라는 변수는 이 블록 내에서만 유효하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x cannot be used, used here라고 돼 있죠. 자, x라는 변수가 이 블록 안에서 선언이 돼 있으니까 이 x라는 변수를 사용할 때 이 블록 밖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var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블록 범위가 없다는 거예요. 브이에이알을 사용할 때는 블록 범위를 가질 수 없다. 자, 그래서 이쪽에 아래쪽에 예를 보면은 어, x라는 변수를 선언하고 이라는 값을 할당했는데 이렇게 블록을 쳤어요. 블록을 쳤지만 아래쪽에 보면은 x는 can be used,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블록 안에서 x가 정의되어 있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let과 var의 차이가 되겠죠. 자, 변수를 이미 선언된 변수를 다시 선언하는 경우, 예, 재선언하는 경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x라는 변수 먼저 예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x라는 변수를 현재 어, 여기에서 정의가 됐죠.
X라는 변수가. 그리고 또 이 블럭 안에서 여기에서도 또 x라는 변수가 정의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 var을 사용할 경우에는 어, x라는 변수가 이미 선언이 돼 있어도 다시 var x라고 하면은 이때는 이제 아, 선언된 변수 x, 이미 선언된 변수 x를 사용하게 돼요. 자, 그래서 x에 십이 들어있다가 다시 x에 이를 넣었죠. 자, 그럼 결국에는 이제 여기에서 x 값을 확인한다고 했을 때 아래쪽에서 어, 이 x 값에다가 일을 할당하는 경우가 블럭 안에서 정의되어 있지만 이 var로 정의된 경우에는 블럭을 무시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x 값을 확인해 보면 여기에서는 이가 된다는 거죠. 자, 이 상황을 한번 직접 사용해 보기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코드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어, 전체 스크립트 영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블럭 친 부분을 보면 어, 이쪽 파란색에 여기가 블럭 영역이 되겠죠. 자, 값이 들어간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x가 있는데 자, 편의상 박스를 그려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x라는 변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 이제 x라는 이름의 변수가 있고 여기에 첫 번째 십이라는 값을 넣었어요. 자, 여기에 이제 십을 넣었죠. 그러면 십이라는 값이 들어있는 거죠. 십이 들어있다. 자, 그런데 블록 안에서 x에 다시 이를 넣었어요. 그러면 이 십이라는 값이 무시가 되고 어, 여기 안에는 이제 이라는 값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이디가 데모인 element를 찾아서 x 값을 집어넣어서 x가 어떤 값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죠. 아이디가 데모인 element는 여기 p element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면 어떤가요? 오른쪽 코드를 보면 이가 들어있죠. 자, 그래서 var로 정의된 변수는 어, 블럭을 가지지 못한다. 그래서 블럭의 유효 범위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블록을 사용하고 싶다면은 어, var 대신에 이제 let을 사용하자 그 얘기죠. let을 사용하면 블록을 가질 수 있다. 자, 그래서 또 아래쪽에 예를 보겠습니다. 자, let x는 십 해서 x라는 변수를 선언하고 십이라는 값을 할당했어요. 자, 십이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 블록 안에서 어, x는 이를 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똑같은 x가 있는데 이때의 x와 이때의 x는 이름은 같지만 어, 다른 메모리 공간을 차지하게 돼요. 자, 우리 그 국회의원 같은 경우도 어, 전국구 의원이 있고 지역구 의원이 있죠. 그런 것처럼 그 지역구 의원은 그 지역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어, 이 x는 이 지역에만 영향을 미친다.
자, 이것도 한번 예를 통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코드 내에서 현재 어, x에 십을 할당했고요. 십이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이 블럭 안에서 다시 x라는 변수를 선언하고 이라는 값을 할당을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x 값을 이 블럭 밖에서 확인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이 블럭 밖에서 사용된 이 x는, 이 x는 블럭 안에 정의된 이 x가 아니고 블럭 밖에서 정의된 이 x가 돼요. 자, x가 몇이 들어있냐면 십이 들어있죠. 자, 십이라는 값을 데모에다가 넣었습니다. 여기에 넣은 거죠. 값이 십이 나왔죠. 자, 그래서 이제 블럭을 어, 유효하게 사용하고 싶다면은 어, var 대신에 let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let은 어떤 브라우저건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십일 또는 그 이전 버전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이전에 만들어진 브라우저에서는 지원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것을 조금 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변수를, 이미 선언된 변수를 다시 한번 선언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var x는 이에서 현재 x에 이를 넣었어요. 다시 var x는 삼에서 x에다가 삼을 넣었습니다. 자, 이미 정의된 x라는 변수를 아래쪽에서 또 정의하고 있죠. 이게 가능한가? 아, var는 가능하다고 했죠. 자, 그래서 스크립트 코드 내에서 x에 이를 넣어서 어, x를 정의하고 값에 이를 넣고 그 다음에 또 x를 다시 정의해서 삼을 넣었다. 이때 어, 다시 정의하는 게 가능하다. var 같은 경우는. 그래서 현재 x의 값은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x를 확인해 보면 어, 삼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let을 사용하는 경우를 확인해 볼게요. 자, x라는 변수를 정의했어요. 그쵸? 뭐 가능한 거죠. 그리고 값에 이를 넣었습니다. 그런데 let x는 삼을 했어요. 자, x라는 변수가 이미 var를 이용해서 x라는 변수가 정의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 아래쪽에서 let x는 삼 해서 이 x를 다시 정의하는 거는 안 되겠죠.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그리고 블럭에 있습니다. 블럭 있죠. 자, let x는 이 했어요. 자, let 같은 경우 어땠나요? 어, 이 블럭의 유효 범위를 갖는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있는 이 x는 위에서 정의한 이 x와 다른 x예요. 당연히 재정의가 가능한 거고요. 음, 재정의가 아니죠. 이때는 어, 다 같은 이름으로 다시 한번 사용하는 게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는 또 x라는 변수를 정의했다. 자, let 키워드로 정의된 이 x가 이미 블록 안에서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이 x를 또 정의하는 거는 안 되겠죠. let을 이용해서 또 정의하는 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let x는 이 해서 마찬가지로 블럭 안에서 x라는 이름의 변수를 사용을 했어요. 자, 그런데 또 x를 정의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생성된 변수는 또 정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얘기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x의 어, x라는 변수를 정의하는 게 여기는 블럭 밖에서 한번 정의를 했고요. 예, 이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 다음에 블럭 안에서 또 x를 정의했습니다. 어, 이거 문제가 없죠. 이 x와 이 x는 다른 x니까요. 그리고 또 블럭 안에서 x를 정의했네요. 그럼 어떤가요? 현재 x라는 이름으로 어, 되어 있는 변수가 세 개가 있지만은 이 실제 이 세 개의 x는 다른 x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다 허용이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어, x 값에 이를 넣었고 요 x와 자, 네, 블럭이 있는 요 x와 또 다른 블럭이 있는 요 x, 요 세 개의 x가 다 다른 x라고 했죠. 다른 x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블럭에 정의된 x는 블럭 안에서만 유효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코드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코드는 블럭 밖이 되겠죠? 블럭 밖이 되니까 이때 이 x는 블럭 밖에 정의된 이 x가 될 거예요. 값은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가 출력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 이번에는 이제 변수를 정의할 때 var 키워드나 let 키워드 없이도 변수를 정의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 car name은 볼보라고 되어 있는 어, 이 변수를 car name이라는 변수를 앞에 아무런 키워드 없이 변수를 정의했어요. 그리고 볼보라는 값을 넣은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아랫줄에서 다시 var 키워드를 이용해서 car name이라는 변수를 정의했습니다. 뭐 이런 건 괜찮다는 거죠. 그쵸? 자, 한번 어, 확인해 볼게요. 자, car name 변수에다가 그냥 볼보를 넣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어, 이 p element 아이디가 데모인 이 p element에 있는 에서 값을 확인해 보니까 볼보라는 값이 잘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변수 car name을 또 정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이때 이 car name에는 어떤 값이 들어있을까요? 자, 이 car name의 값을 한번 이 알림 메시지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alert 함수를 이용해서 자, run 버튼을 눌러보면은 어떤 거예요? 볼보라고 되어 있죠. 이미 어, car name이라는 이름의 변수가 선언이 돼 있죠. 그 변수를 사용한 거예요. 그렇죠?
이걸 이제 <clears throat> 자바스크립트 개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개항이라고 이해하시지 말고 이미 위에 사용된 변수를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carName은 새로운 변수가 아니라 위에서 정의한 요 carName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자, carName 변수를 사용했는데 어, var carName 어, 정의한 변수가 있죠. 이 변수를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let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let 같은 경우는 저쪽에 carName 변수를 하나 어, 키워드 없이 정의하고 사브라는 값을 넣었어요. 그리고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carName 변수를 다시 또 정의했죠. 그리고 볼보란 값을 넣었습니다. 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실행 결과가 되는지 살펴볼게요. 자, 여기 try catch가 있는데 어, 당장은 모르셔도 되고요. 일단 try라는 의미가 뭔가를 시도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try에 돼 있는 요 블럭, 요 블럭에 있는 거를 시도해 봐라 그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시도, 실행이 되면은 어, 끝나는 거고요. 혹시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는 어, 이 catch라는 곳에 이 에러 값이 들어가서 이 catch라는 블럭 여기에 있는 부분이 실행이 되게 돼요. 자, 그럼 에러가 발생하면은 이 catch에 있는 게 실행이 되는 거고 에러가 발생하지 않으면은 실행이 되지 않는다. 일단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ry 쪽을 볼게요. 자, carName의 변수를 선언하고 키워드 없이 carName 변수를 선언하고 사브라는 값을 넣었어요. 이미 선언이 돼 있죠? 이 선언이 돼 있는 변수가 있는데 carName이라는, 그런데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carName이라는 변수를 또 선언했죠. 그러면 안 된다고 했죠. 에러가 발생할 거예요. 자, 에러가 발생하니까 이제 catch에 있는 부분이 실행이 돼서 에러 메시지가 요 에러라고 돼 있는 이 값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뭐 reference error 해서 뭐 이 에러 메시지가 나오죠. 무슨 얘기냐면은 어, cannot access, 접근할 수 없다는 거죠. carName을, 그쵸? before initialization, 이전에 초기화가 돼 있는 이 carName 변수에 대해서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이 carName, 이미 초기화가 돼 있는 carName에 대해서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다시 재정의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브이에이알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var 키워드를 이용해서는 사용할 수가 있다고 했죠. 이때 var carName은 위에서 정의한 이 carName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는 어, 에러가 실행되지 않을 거니까 자, 여기 이 부분을 복사해서 carName 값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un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실행을 다시 해보면은 이때 어때요? 예, 볼보라는 값이 잘 들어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어, 변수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블럭을 사용하고 사용된 변수, 정의된 변수를 다시 정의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